오늘은 저번에 찍은 영상과 같이 제 부츠를 어, 줄였어요. 이백칠십오에서 이백육십오로 줄이고, 그리고 테스트 런으로 옥세스 백육십삼 비엑스, 비에스? 비엑스 모델을 지금 가져왔습니다. 예, 조금 이따가 상세한 설명을 또 하겠습니다. 제우스 하단에는 오늘 영하 오 도고요. 바람이 꽤 많이 붑니다. 그리고 상단에는 조금 더 온도가 내려갈 것 같은데요. 눈 상태 한번 체크해보고 테스트 런 결과 보여드릴게요. 오케이, drop it! Go! Go go! 아, 부츠가 옥세스에 맞지 않게 너무너무 낭창낭창합니다. 이렇게 찢어져 있고 발목 부분이 너무 약해서요. 이런 식으로 접히기 때문에 옥세스의 탄성을 제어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.
지금 얘 같은 경우에 지금 이렇게 반월, 반월판으로 요렇게 지금 요런 식으로 반원 형태로 요렇게 지금 돌아가잖아요. 그래서 torsion을 지금 많이 이 잡아주면서 유효 엣지 부분에 최대한 넓게 압력이 이렇게 눌렀을 때 데크가 단차가 이 부분에서 요 부분에서만 꼬이는, 꼬이는 걸 막기 위해서 요런 식으로 지금 디자인을 한 것 같은데, 결론적으로 이쪽, 이쪽 부분에서 얘가 지금 torsion을 toe edge에서 먼저 이렇게 bending이 들어가면 여기하고 이 구간에서만 들어가요. 그래서 부드럽게 부드럽게 꾹 눌리는 게 아니라 탁탁 이런 식으로 느낌이 들어가요. 극한의 bending을 줬을 때는. 그래서 그냥 edging만 가지고 타면은 괜찮아요. 근데 탄성 전체 유효 엣지의 압력을 정확하게 가했다고 할 때는 에프투가 훨씬 위의 단계로 좋아요. 탄도가. 얘는 부적절해요. 프레스가 골고루 들어가지 않아요. 그래서 별로란 얘기예요. 네. 그 다음 두 번째, 오늘 부츠가 너무 소프트해. 얘랑 안 맞아. 죽을 뻔했어요, 타다가. 뒤꿈치 막 들리고 얘가 중간에 보니까 또 찢어졌더만 여기가. 그래서 얘가, 얘가 잡아주지 못해서 무 이렇게 되는 느낌이었어요. 그러니까 torsion도 못 주고 그리고 일단은 제 이 바인딩이랑 나이트로랑 안 맞는 것 같아요. 엣지를 주면 heel cup에서 다 되어서 부츠 아웃이, heel cup out이 돼서 그래서 극, 극 갈리고요. 그래서 결정적으로, 그러니까 제가 duck stance로 타고 모글 들어가고 오늘 키커 들어가고 그 다음에 다 들어가 봤거든요. 다 들어가 봤는데 결정적으로는 재미없는 데크라는 거. 그냥 기울기만으로 살살 타는 사람들한테는 좋아요. 근데 막 엄청나게 데크를 구부리는 사람들에게는 맞지 않는 데크예요.